지금 점화가
딴 거는 만친 게 없걸랑요.
예, 예.
저게 불꽃이 튀고 점화가 돼야 저게 기름이 열리걸랑요.
예. 불꽃이 그러니까 안 들어오죠, 불.
안 튀어요. 불꽃이 안 튄다. 점화가.
불꽃이 안 튀죠.
예.
네, 안녕하세요. 전기린입니다. 네, 목소, 목소리로 처음 인사드리네요. 어, 현장에 버너 설비, 건조로 버너 설비에 이상이 있다 해서 왔는데, 먼저 이 버너가 작동되면서 오일 펌프가 작동이 돼야 되는데 기름을 예, 빼주는, 기름이 들어가는 오일 펌프가 작동이 안 된다 해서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오일 펌프는 화면에 보이는 이 인버터, 인버터가 작동이 해야 되는데 인버터가 작동이 안 되니까 인버터 라인부터 한번 점검해 볼게요. 먼저 인버터 커버를 열면 그 인버터를 온시키는 접점이죠. 피원 씨엠 요 접점인데 요 라인을 한번 따라가 볼게요. 어, 원래 라-, 넘버링이 돼 있어야 되는데 넘버링이 안 돼 있어서 제가 직접 이렇게 손 따라서 어디서 왔는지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따라가 보니까 PLC 출력에서 왔네요. PLC 피 이십 출력에서 인버터 온 시키는 저점으로 가더라고요. 피 이십 라인을 이제 점검해야 되니까 예, PLC 프로그램을 열어야겠죠. 열어서, 어, 피 이십 출력 저점이 문제인지, 뭐 인버터 자체 접점이 문제인지 한번 볼게요. 그리고 피 이십 결선을 제가 풀어줬죠. 풀어주는 이유는 제가 피 이십을 강제로 살려볼 거예요. 강제로 살릴 때 혹여나 인버터가 작동할 수 있기 때문에 피 이십 라인을 풀어주는 겁니다. PLC 통신하고요. 자, 프로그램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면, 자, 컨트롤 F, 피 이십 모두 찾기, 네, 피 이십 라인 찾았죠. 요 피 이십을 강제로 살려주는, 강제로 살려주는 겁니다. 에프 구십구 상시 온 저점을 이용해서 이렇게 붙여주는 거죠. 붙여서 쓰기. 그래서 피 이십이 살았죠? 네, 피 이십이 살고 있는 상태에서 이 출력 저점에 피 이십 라인의 출력 전압을 체크해 주는 겁니다. 출력 전압이 나오면 정상이겠죠? 살았을 때. 근데 저렇게 저점이 살았는데도 여기 출력 저점이 안 나오면 출력 저점 이상이겠죠.
그리고 보니까 컴놈이 엔 이십사, 즉 디씨 출력으로 제어되네요. 그래서 옆에 power supply가 있어서 피 이십사 라인이랑 N, 여기 피 이십 라인이랑 디씨 이십사 볼트 나온지 체크했고, 예, 정상적으로 나오더라고요. 출력 접점은 이상 없고, 그래서 인버터 자체 접점 이상 있는지 이렇게 예, 붙여보는 거죠, 저항으로. 근데 불이 들어왔었어요. 사진과 같이 접점을 강제로 붙였을 때 이렇게 인버터가 작동이 됐어요. 그러면 인버터 자체도 이상이 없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다시 피 이십을 결선해주고 프로그램상에 상시 온접점도 없애줘야 됩니다. 그래서 기계를 작동시켜서, 어, 안 되는 그 상황을 PLC 프로그램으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어, 다시 피 이십 라인을 이제 쭉 따라가 보는 거예요. 피 이십 라인 따라가 보면, 음, 여기 접점 두 개는 붙었는데 하나가 안 붙었네요. 엠 일이공사. 네, 이걸 또 다시 따라가 주는 겁니다. 예, 엠 일이공사를 따라가니까 앞에 입력 접점 두 개가 안 살아서 작동이 안 되네요. 피 공공 씨랑 피 공공 디, 유브이 센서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어, 유브이 센서는 불꽃을 감지하는 센서입니다. 그렇죠? 불꽃이, 즉 이제 불꽃을 감지를 해야 저 인버터가 작동을 한다는 거죠. 불꽃을 감지하려면, 어, 점화가 돼야 되는데 점화가 안 되고, 일단 유브이 센서 문제인지 다시 확인하는 거죠. 이제
예, 예, 그 뒤로.
현장으로 와서 이제 유브이 센서를 확인하러 갑니다. 유브이 센서는 저 번, 번저로 위에 이제 가보시면 요거 버너인데 요겁니다. 여기 양쪽에 두 개 있거든요. 하나가 피 공공 씨고 하나가 피 공공 디 입력 접점입니다. 이놈이 유브이 센서인데요. 불꽃을 감지하는 센서인데 일단 육안으로나 아, 뭐 이상이 있는지 또 확인해보고,
그대로 작동하는지 한번 볼게요.
아, 자, 내가 그러면 껐다가 켜볼게요.
이상은 없고,
아니요, 아니요. 라이터로.
야.
라이터로 하면은 불이 감지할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예. 제가 밑에서 확인해.
작업자한테 라이터로 한번 앞에 지져보러 합니다. 살짝. 입력 센서가 그럼 들어오거든요. 정상적이면 유브이 센서가 들어옵니다. 그렇게 하면.
예, 오케이. 그 다음 거.
네, 지금
돼요, 돼요. 예.
네, 유브이 센서가 들어오더라고요.
예.
불꽃으로 라이터로 했을 때. 그래서 유브이 센서도 이상 없는 걸로 네, 판단했고, 네, PLC 프로그램에서 유브이 센서들을 강제로 살려보면 인버터가 작동을 하더라고요. 피 공공 씨랑 피 공공 디를 제가 살려봤는데, 그래서 일이공사 접점이 들어왔죠. 그리고 피 이십 출력 접점을 보면 네, 들어왔죠. 그러니까 즉 유브이 센서가 들어와야 인버터가 작동을 한다는 거죠. 네. 그렇게 시퀀스가 되어 있고, 그러면 유브이 센서가 작동 안 하는 이유는 불꽃을 감지를 안 하기 때문에, 불꽃을 튀겨주는 무언가가 잘못됐다고 하는데, 여기 보니까 유브이 센서가 작동 안 할 때 여기 계속 십 초마다 리셋이 되는 게 있더라고요. 따라가 보면 차카 티알 요 놈이거든요. 이게 그쵸, 또 없어졌다가 피 삼십사 출력 라인이고요. 차카 티알이라고 명시되어 있는데 여기 계속 십 초마다 리셋이 돼요. 이게 유브이 센서가 계속 살지 않을 때 계속 리셋이 되더라고요. 여기 보면 그렇죠. 여기 밑에 이제 피 공공 씨 디 비접점 라인에 십 초마다 계속 리셋이 돼요. 유브이 센서가 살지 않으니까. 그래서 요 피 삼십사 라인을 따라서 따라가 보는 거죠. 이제 피 삼십사가 뭔가 하니 여기 릴레이가 그렇죠. 지금 불 들어온 게 요게 피 삼십사 점화 트랜스 릴레이인 것 같아요. 또 십 초 지나면 또 불이 없어져요. 또 없어졌죠. 네. 이제 저 라인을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저 라인을 따라가 보니까 여기 이제 건조로 밑에 점화 트랜스 선이 있더라고요. 이백이십 선상으로 두 선이 점화 트랜스로 가서 이게 연속 기구용 변압기, 즉 점화 트랜스입니다.
네, 이백이십을 넣어주면 이제 점화를, 점화 플러그에 들어가서 점화 플러그, 점화를 시키는데, 그러면 요놈 이상일 가능성이 높겠죠. 여기에서 지금 선을 빼서 전압을 체크합니다. 전압을 체크했을 때 저 릴레이가 살 때 전압이 이백이십 들어와야겠죠. 들어오면은 저 이제 점화 트랜스 이상일 가능성이 가장 높죠. 전원을 거쳐서 이제 점화시키니까. 네, 점검 결과 이백이십 볼트가 나왔어요. 그럼 요 놈을 교체해주면 되는데, 다행히
해! 꺼주세요.
일단은 작동시키고, 네, 다행히 요분의 점화 트랜스가 현장에 있더라고요. 네, 뭐 새 거 같진 않은데 그래도 있으니까 교체해봐야죠. 아, 될 것 같았어요. 가장 설레는 시간, 뭔가 원인을 찾았을 때, <laughs> 찾은 것 같을 때 되게 이제 설레는 시간입니다. 네, 아까 그 이백이십 단상 연결해주고요. 점화 트랜스 릴레이에 살 때 이백이십이 들어오는 겁니다. 이제 결선이 다 됐고, 네, 작동해봅니다.
온!
아, 이게 아쉬운 게 작동이 잘 됐는데 이게 육아, 여기 화면으로는 안 보이네요.
되잖아.
점화가 되는 게 불꽃이 쫙 보여야 되는데 저 구멍으로 보면 보이거든요. 그래서 아쉽네요. 작업자가 확인하고,
아, 뭐 불량인겨?
자, 이제 됐는 걸 확인하고 뭐가 문제인지 물어보죠.
자, 일단은 꺼요. 일단 다시 꺼야 돼요. 이거 다 다시
아, 예, 예.
네,
재정비해야 돼요.
그리고 저것도 깔아야 되고, 또 요거 닫아야 되고.
예. 제가, 예, 제가 다 할게.
네, 이제 다 보수가
꺼졌어.
요거는 스페어로 놔두소, 혹시나.
됐습니다.
아, 이거 고장났어요. 버려야 돼.
네, 기존에 있는 점화 트랜스는 이제 폐기 처분해야죠.
고장인데, 뭐.
네, 이렇게 현장에서 이제 보수하는 과정을 예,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